네, 글자 써놓고 그 다음에 오디오 갖다 놓고 오디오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Keyframe Assistant에 Convert Audio to Keyframe 눌러주시고, 그러면 사운드라는 글자 위에 Audio Amplitude가 있고요. 이 Audio Amplitude의 라벨색과 글자의 라벨색이 같아서 위에 있는 Audio Amplitude의 라벨색을 바꿔줄게요. Green으로 해줄게요. 네, 좀 구분이 잘 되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keyframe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Audio Amplitude 선택하고 U 버튼 눌러주세요. Left channel, right channel, both channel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스테레오라고 하는 것은 왼쪽에 있는 오디오, 오른쪽에 있는 오디오가 각각 왼쪽 귀로 들리고 오른쪽 귀로 들리게끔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스테레오 사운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both라는 것은 두 개를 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글자 크기를 left의 keyframe에 맞춰서 할까, 오른쪽 채널에 맞춰서 할까, 아니면 both 채널로 그냥 할까, 이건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근데 두 쪽 다 해서 both 채널에 사운드의 뭐를 스케일을 예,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left channel 닫고 right 채널도 닫고 both 채널의 slider만 놔주시고, 네, 그런 다음에 얘를 이 텍스트에 어떤 속성에 연결을 한다 그랬죠? 크기라 그랬죠. 크기. 그러면 크기는 단축키 뭐죠? S죠. S. 그래서 이 스케일을 expression을 줄 건데 그 expression을 이 both 채널의 slider랑 연결을 할 거고 both 채널의 slider가 parent가 되고 사운드 글자의 스케일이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Both 채널의 slider의 키의 값을 텍스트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케일 Alt 누른 상태에서 스탑워치 딱 눌러주시고 그러면 expression scale이 나오고 거기에 스케일에 돼지꼬랑지 있죠. 이 돼지꼬랑지를 slider로 그리고 나서 엔터 치지 마시고 다른데 빈 공간 레이어의 빈 공간, 타임라인의 빈 공간 쳐주시고 플레이. 기준점을 가운데로 하지 않으시면은 기준점을 중심으로 해서 커지는 거예요. 왼쪽으로 돼 있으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만 커져요. 응? 가운데로 돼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커졌다 작아졌다 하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 제가 글자를 한 49포인트로 썼어요. 49포인트. 그리고 플레이. 글자가 보여요? 안 보여요? 잘 안 보이죠? 이럴 때 글자 크기를 웬만큼 크게 해도 잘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음악이 워낙 크니까 잘 보이는 건데, 만약에 내가 글자를 100 정도로 줄게요. 이럴 때 글자 크기를 조절하셔도 되는데, 글자 크기를 뭐 200 이렇게 되면은 얘가 그 글자는 그 비트맵이 아니라 벡터예요. 벡터. 그럼 벡터 이미지가 그만큼 커지는 거니까 어떻게 될까요? 좀 더 컴퓨터가 부담이 되겠죠. 이럴 때는 null object를 써요. Null object. 그래서 이 사운드의 레이어의 돼지꼬랑지, 크기의 돼지꼬랑지가 아니에요. 크기의 돼지꼬랑지는 누구랑 연결했어요? Audio amplitude의 슬라이더와 연결을 했고, 요 레이어의 돼지꼬랑지를 null object에 연결할게요. 그래서 타임라인 빈 곳, new, null object, null object에 여기 사운드의 오른쪽 돼지꼬랑지를 null object으로 만들어져서 null 1이 사운드의 parent, 부모가 되게 하고, 이 null의 스케일 값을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Amplitude도 다르고 다 다르네요. 다 달라서 이걸로 하면 안 되겠네요. 예, 여기 오디오가 달라서 그런 거예요. 오디오가. 그래서 오디오 스펙트럼 2에다가 똑같은 거를 만들려고 한다면 여기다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Type tool로 클릭 sound SOUND 치고 Control Alt Home 해서 가운데 기준점을 가운데. 그 다음에 또 뭐도 하라 그랬었죠? Paragraph 들어가서 여기 가운데 정렬로 하라고 했었죠. Paragraph 들어가서 가운데 정렬하고 그 다음에 Control Home 눌러서 정중앙 위치 만든 다음에 위치값은 뭐 이렇게 잡을게요. 가운데로 잡든 뭐 이쪽으로 잡든. 그리고 조금만 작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시 해보죠. 여기 음악 우클릭 Keyframe Assistant Convert Audio to Keyframe U 버튼 눌러서 이 사운드 글자의 스케일 S Expression 만들어 주라고 했었죠. Alt 누르고 스케일의 스톱워치 눌러주시면 뭐가 나와요? 스케일의 돼지꼬랑지가 나올 거예요. 이 돼지꼬랑지를 both 채널에 slider랑 링크를 만들어 링크 시켜 주세요. 그리고 나서 플레이 누르면 글자가 개미 코딱지만큼 보여요. 그래서 이럴 때는 뭐를 하라 그랬죠? Null object를 만들라 그랬었죠. 오른쪽 마우스 New Null Object, Null object의 사운드의 스케일의 돼지꼬랑지예요? 아니죠. Layer의 돼지꼬랑지. 이 layer 이거를 제가 돼지꼬랑지 꼬랑지 하잖아요. 근데 pick whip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Pick whip, pick whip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pick whip을 Null object로 링크를 걸어줘서 이 사운드라는 글씨의 parent가 null 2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null의 스케일 값을 좀 큼직하게 줘서 좀 보이게. 근데 문제가 생겼네요. 어떤 거예요? 기준점이 정중앙에 있어서 크기를 크게 했더니 글자가 사라지고 말아요. 그러면 pick whip을 다시 주지 않고 null object의 기준점을 어디로? 글자의 정가운데로 가지고 오면 되죠. 기준점 Y 눌러서 기준점을 글자의 정가운데로 가지고 오세요. 그 다음에 다시 pick whip으로 null 2에다가 링크를 걸어주시고, 그러면 좀 커졌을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그 광고 모션 만들라고 했잖아요. 그 음악의 비트에 맞춰서 글자도 같이 나오는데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뭐라 그러죠? 생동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좀 괜찮아 보여. 음악에 맞추잖아요. 그럼 괜찮아 보여. 이미지도 음악에 맞춰서 탁탁 하나씩 나타나잖아요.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요즘 광고들을 보면은 오디오를 먼저 선택하고 나중에 작업을 해요. 오디오의 비트에 맞춰서 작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되셨습니까? 이거 마저 완성하시고요.